시작합니다. 핵무기 개발 대한민국도 가능할까? 북한의 핵 개발과 주변국들의 군비 경쟁 속에서 대한민국의 핵무장 가능성은 계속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핵을 개발할 능력과 현실적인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만약 한국이 핵무장을 한다면 어떤 시나리오가 가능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대한민국의 핵 잠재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대한민국의 핵 개발 기술력, 한국의 원자력 기술 수준. 현재 한국은 세계적인 원자력 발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피알 천사백 원자로를 자체 개발하여 해외에 수출할 정도로 원자력 기술력이 뛰어납니다. 원자력 발전 기술은 핵무기 개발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핵연료 가공 및 플루토늄 추출 기술이 원자력 발전 기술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핵개발 잠재력과 무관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우라늄 농축과 플루토늄 추출 능력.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농축 우라늄 에이치이유 또는 무기 등급 플루토늄 푸 이백삼십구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현재 우라늄 농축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지만 관련 기술력을 갖춘 연구시설과 인력이 존재합니다. 또한 한국은 사용 후 핵연료 spent fuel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물론 현재 한국은 국제 규제와 조약 때문에 이 기술을 무기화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기술적 능력 자체는 세계적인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핵융합 연구와 미래 핵기술 발전. 한국은 단순히 원자력 발전과 플루토늄 재처리 기술을 넘어서 핵융합 에너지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케이에스티에이알라는 인공태양 실험 장치입니다. 핵융합 연구는 군사적인 핵개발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고온 플라즈마 및 고에너지 물리학 연구를 통해 핵무기 관련 기술과 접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 한국이 현재 공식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고 있을 뿐 필요하다면 단기간 내에 핵 개발이 가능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국제조약과 현실적인 제약. 엔피티 핵확산금지조약의 족쇄. 대한민국은 엔피티라고 불리우는 핵확산금지조약에 가입한 국가로 자체적인 핵개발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엔피티 체제 내에서 한국은 평화적 원자력 개발은 가능하지만 군사적인 핵무기 개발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엔피티를 탈퇴하고 핵개발을 시도할 경우 강력한 국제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미원자력 협정의 제약. 한국은 미국과의 한미원자력 협정을 통해 원자력 발전과 관련된 기술을 미국으로부터 공급받고 있으며 미국의 허가 없이 핵연료를 자체적으로 재처리하거나 우라늄을 농축할 수 없습니다. 이 협정이 존재하는 한 한국이 독자적으로 핵개발을 추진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한미동맹의 딜레마. 핵무장을 추진할 경우 한미동맹의 균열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은 동맹국들이 핵무기를 개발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며 이는 일본, 대만 등 주변국의 핵 도미노 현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독자적인 핵무장을 추진할 경우 미국의 강력한 반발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핵 공유나 전술핵 배치는 가능할까? 핵무기를 직접 개발하지 않더라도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핵무장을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전술핵 배치와 핵 공유 협정입니다. 삼. 전술핵 배치 vs 독자 핵무장 현실적인 대안은? 전술핵 재배치란? 과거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주한미군이 한국에 전술핵을 배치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 전술핵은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의 전략적 핵정책 변화로 인해 철수되었지만 최근 북한의 핵 위협이 커지면서 한반도 전술핵 재배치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술핵 배치의 장점.
한미동맹 강화, 미국의 핵우산 전략이 더욱 견고해짐. 북한에 대한 강력한 억제력, 북한이 핵을 사용할 가능성이 낮아짐. 엔피티 체제 내에서 합법적 핵전략 운영 가능. 전술핵 배치의 단점. 국내외 반대 여론, 핵무기 재배치는 주변국과 국내에서 논란을 초래할 가능성 큼. 미국과의 협상 필요, 미국이 한국의 전술핵을 다시 배치할 가능성이 높지 않음. 독자 핵무장의 가능성과 문제점. 대한민국이 직접 핵무기를 개발할 경우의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독자 핵무장의 장점. 자주국방 강화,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인 핵 억제력을 가질 수 있음. 북한 핵 위협에 대한 실질적 대응책. 일본, 중국과의 균형 유지, 동북아에서 전략적 균형 유지 가능. 독자 핵무장의 단점. 국제적 제재 가능성, 한국 경제가 강력한 국제 제재를 받을 가능성 큼. 한미동맹 약화, 미국과의 관계가 악화될 경우 오히려 안보가 더 취약해질 가능성 존재. 주변국과의 군비 경쟁 촉발, 일본, 대만, 중국 등 주변국들도 핵 개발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짐. 결론. 대한민국이 핵을 보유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가능하지만 국제적 제약과 외교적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마지막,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핵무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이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후속 기사로 다른 내용도 준비할게요. 쉽고 빠른 정보 전달은 라이트 팩트였습니다. 여기를 보실 분은 없겠지만 저는 핵무기 찬성론자입니다. 우리나라만큼 자국의 역사를, 군사력을, 국력을 스스로 싸잡아서 낮게 보는 곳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스스로 자립하려면 결국 미국의 제재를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국력도 있어야 하겠지만 주변국들의 정치적, 경제적인 사건으로 인해 모두가 혼란에 빠져있을 때, 혹은 대만이 침공당했을 때로서 걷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닐 때, 미국에게 대한민국이라는 선택지밖에 없을 때 전격적으로 기습적으로 핵무장을 선언하고 즉각적인 핵확산금지조약 철폐와 즉각적인 개발 및 배치로 핵무기를 손에 쥔다면 그때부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언젠가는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러시아도 우리가 넘어설 나라이므로 그때를 대비하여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